첫 번째 주제거리, 코미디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주관적으로 이야기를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처음에는 일단 첫 번째는 좀, 음, 명명돼 있는 뭔가 사전적으로 어, 어떻게 정의되어 있는가 뭐 이런 거를 한번 보는 게 좋겠다 라고 생각이 돼서 코미디의 사전적인 의미 이것만 보기보다도 코미디, 그러니까 욱, 뭐 그러니까 뭔가 좀 비슷하다고 느껴지는 것들, 뭐 재미, 웃음, 뭐 해학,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어떤 그 코미디라는 어떤 웃음이랑 비슷한 어 약간 뭔가 겹쳐져 있는 어떤 그런 어, 그런 단어들까지도 한번 살펴봤어요. 대체 어, 코미디가 무엇이고 웃음이 무엇이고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는 그 주변 단어들 같은 거라든지 그런 용어들도 조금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돼가지고요. 일단은 코미디에 대해서 어, 찾아봤습니다. 네이버를 찾아보니 표준 국어 대사전, 그리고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 우리말샘 이렇게 나오고, 또 구글을 통해서 옥스포드 랭귀지라는 어, 그런 어, 사전 음, 출처로 또 검색을 해보고, 또 나무위키도 보고, 아, 옛날 같은 경우에는 도서관에 가서 이런 자료들을 찾아보고 했었는데 요새는 인터넷으로 이런 거를 다 찾게 되니 이게 좋은 건지, 편하긴 한데 시간도 절약되고 편한 거긴 한데 아, 뭔가 좀 아쉬운 부분도 좀 분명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구글로 인해서 Oxford Languages라고 어, 이렇게 보이는 이 사전, 어, 이 정의 출처를 이용해서 봤을 때 코미디는 즐겁고 우스운 내용을 담은 연극이나 영화나 방송극, 희극이라고 명명되어 있어요. 정의되어 있어요. 즐겁고 우스운 내용을 담은, 즐겁고 우스운 내용. 어, 이게 그 관건인 것 같아요. 음, 그 핵심인 것 같아요. 즐거운 웃, 즐겁고 우스운 내용을 담은 연극이나 영화나 방송극. 네. 그리고 나무위키를 찾아보니까 웃기기 위해서 유머를, 유머에 중점을 둔 것. 근데 나무위키는 근데 사람이 쓰는 거잖아요. 주관적인 거잖아요. 그래도 뭐 많은 사람들이 보고 그거에 어떤 뭐 편집도 하고 가공도 하기 때문에 약간 집단지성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좀 요것도 어, 발췌를 해봤는데, 여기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웃기기 위해서 유머에 중점을 둔 것. 한국에서는 사람을 웃기기 위해 하는 만담 등에 한해서 개그라고도 한다. 개그를 하는 사람을 개그맨이라고 하는 것처럼 코미디를 하는 사람은 코미디언이라고 부른다. 유의어처럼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학문적으로는 희극이라고도 한다. 이를 따라서 코미디언들은 공식적으로는 희극인으로 통칭되기도 한다. 한국에서만 개그라는 말을 사용하지 외국에서는 모두 코미디로 통용된다. 개그맨이라는 말은 한국에서만 제가 들어봤어요. 어, 그렇죠. 그 개그맨, 개그우먼이라는 것을 단어를 어, 전유성 님이 어, 만드셨다고 어, 들은 적이 있는데, 그리고 네이버의 표준 국어 대사전을 보니까 웃음을 주조로 하여 인간과 사회의 문제점을 경쾌하고 흥미있게 다룬 연극이나 극형식, 인간 생활의 모순이나 사회의 불합리성을 골계적, 해학적, 풍자적으로 표현한다. 음, 이게 일 번이에요. 웃음을 주조로 하여 인간과 사회의 문제점을 웃음을, 웃음을 주조로 해서 인간과 사회의 문제점을 경쾌하고 흥미있게 다룬 연극이나 극형식, 인간 생활의 모순이나 사회의 불합리성을 골계적, 해학적, 풍자적으로 표현한다. 어, 이게 웃음 자체의 의미를 두는 게 아니라 뭔가 이제 어떤 뭐 문제점, 어떤 것을 가져와서 그것을 표현하는 어떤 그런 방식이나 그런 걸로 얘기를 했네요. 그리고 두 번째, 남의 웃음거리가 될 만한 일이나 사건. 어. 음, 코미디는 이렇습니다. 아까 구글에서 봤을 때는 즐겁고 우스운 내용을 담은 연극이나 영화나 방송극으로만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그냥 즐거운 거다. 어, 즐거운 뭐 매체, 즐거운 미디어, 어, 방송 매체, 연극 뭐 이런 것들을 가볍, 저는, 저는 사실 이렇게 평소에도 그냥 코미디 하면은 그냥 즐거운 거, 우스운 거, 재밌는 거 이렇게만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약간 구글 검색에, 어, 구글 검색 뭐 영화나 방송국 연극이, 연극의 어떤 범위를 저기 줄여나가지고 좀 그런데, 아무튼 저는 그냥 즐겁고 우스운 거, 어, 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구글 검색이 약간 좀 저랑 비슷하긴 한 것 같은데, 네이버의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을 보니까 사회 병폐나 인간 생활들을, 인간 생활 등을 웃음거리를 섞어서 풍자적으로 다룬 극형식. 어, 여기도 이제 어떤, 어떤 인간 생활, 사회 이런 것을 이제 웃음거리를 섞어서 풍자적으로 다뤘다. 그런 극형식이다 라고 말을 했네요. 음, 뭔가 코미디라는 것을 어떤 방식이나 어떤 그런 걸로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선 우리말샘, 어, 출처를 본 이제 보면은 일 번 재미있고 웃기는 내용의 연극이나 드라마, 음, 구글이랑 비슷하죠. 이 번 남의 웃음거리가 될 만한 일이나 사건. 어, 이게 이 번인데 음, 뭔가 연극이나 드라마, 사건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그냥 어떤 연극, 뭐 드라마, 코미디, 어떤 뭐 뭐라 해야지? 방송, 영, 메, 미디어 매체를 떠나서 재밌는 거, 웃긴 거라고 생각해요. 뭐 어떤 풍, 풍자, 해학을 해야지만 코미디가 아니고 뭐 사, 사회 문제를 어떤 다뤄야 되고 그래서 코미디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재밌는 거, 웃긴 거는 다 뭐 어린애가 그냥 뭐 어린애한테 그냥 똥이라고 했을 때 애들이 웃잖아요. 그것도 코미디라고 생각해요. 네, 제 입장은 그렇습니다. 코미디가 그렇다면 개그, 개그를 한번 볼게요. 코미디랑 개그랑 거의 비슷한, 거의 같은 뭐 용어라고 생각되는데, 개그를 한번 보면 네이버의 표준 국어 대사전을 보면 연극, 영화, 텔레비전 프로그램 따위에서 관객을 웃게 하기 위하여 하는 대사나 몸짓, 이렇게 적어놨네요. 방송 매체, 연극 이런 거에서 관객을 웃기기 위해서 대사, 몸짓 같은 걸 하는 거, 개그. 음, 어떤 미디어를 중심으로 얘기했습니다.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을 보면은 연극, 영화, 텔레비전 프로그램 등에서 관객을 웃기기 위하여 하는 익살스러운 대사나 몸짓, 여기도 그렇게 말하네요. 개그도 코미디랑 똑같으니까 그냥 웃기면 개그 아닌가? 재밌으면? 여기서는 이제 어떤 미디어를 딱, 미디어 안에서의 어떤, 그리고 뭐 연극이라든지 어떤 그런 안에서의 어떤 그런 것을 개그라고 하네요. 아, 뭐 등이라고 적, 적혀 있으니까 뭐 폭넓게 모든 생활과 모든 삶 속에서 누군가를 웃기게 하기 위해서 하는 익살스러운 대사나 몸짓도 다 포함된다. 뭐 그렇게 여겨집니다. 다음은 희극이라는 단어를 한번 찾아봤어요. 어, 네이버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는 웃음을 주조로 하여 인간과 사회의 문제점을 경쾌하고 흥미있게 다룬 연극이나 극형식, 코미디랑 거의 비슷하, 비슷하게 적어놨네요. 인간 생활의 모순이나 사회의 불합리성을 골계적, 해학적, 풍자적으로 표현한다. 인간 생활의 모순, 사회의 불합리성을 골계적, 해학적, 풍자적으로 표현한다. 이 번 남의 웃음거리가 될 만한 일이나 사건. 음, 코미디랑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을 보니까 사회 병폐나 인간 생활 등을 웃음거리를 섞어서 풍자적으로 다룬 극형식. 웃음거리를 섞어서 풍자적으로 다룬 극형식. 음, 희극이라고 하면 극이라는 말이 들어가니까 저는 이걸 찾기 전에는 사실 연극, 연극에서 어떤 연극적인 요소가 되게 많이 들어간 어떤 단어다, 뭐 그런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극형식이라고 하는 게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단어랑. 이 번, 사람을 웃기는 행동이나 모습. 사람을 웃기는 행동이나 모습. 되게 포괄적으로 제, 전 이게 굉장히 코미디의 어, 그 어떤 의미와 많이 맞닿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해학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해학. 해학이라는 단어의 표준 국어 대사전의 의미는 익살스럽고도 품위가 있는 말이나 행동. 익살스럽기도 하고 품위도 있다. 뭐 이런 가치 있는 음, 말이나 행동을 해학이라고 한다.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 여기서는 세상사나 인간의 결함에 대한 익살스럽고 우스꽝스러운 말이나 행동. 그래도 코미디나 어, 희극, 뭐 개그랑 비슷한 결인 것 같아요. 해학. 마냥 웃긴다 이런 것보다도 어떤 사회의 문제, 어떤 세상사의 어떤 그런 것들을 다뤄서 해학, 뭐 이렇게 약간 생각했었는데 단어 자체가 주는 그런 어감 때문에 그렇게 더 느꼈나 봐요. 여기서는 뭐 그렇게 강하게 어떤 그렇게 말하진 않네요. 자, 익살이라는 단어도 있길래 익살이라는 단어도 한번 봤습니다. 자, 표준 국어 대사전을 보니까 남을 웃기려고 일부러 하는 말이나 몸짓. 남을 웃기려고 일부러 하는 말이나 몸짓, 익살. 뭐 코미디죠, 개그죠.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도 똑같아요. 응. 남을 웃기려고 일부러 하는 우스운 말이나 행동, 익살을 부리다. 익살. 익살은 약간 가벼운, 익살이라고 하면 되게 뭐 요즘 말로 하면은 빵 터진다라는 것보다는 좀 덜한, 익살스럽다라는 게 되게 약간 좀 유머스럽다. 어, 약간 그런 약간 좀 슬라이트한, 저는 그렇게 느꼈었어요. 익살이라고 하면 약간 좀 가벼운 유머, 재치? 약간 이런 수준으로 생각했는데 거의 코미디랑 개그랑 뭐 희극이랑 똑같은 말로 거의 뜻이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되네요. 남을 웃기려고 하는, 일부러 하는 말이나 몸짓. 그건 뭐 코미디죠. 개그죠. 어, 익살이 개그네요, 곧. 자, 풍자라는 단어를 또 찾아봤습니다. 아까 해학이랑 저는 풍자를 조금 헷갈렸어요. 해학이랑 풍자랑 비슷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풍자는 좀 다르네요. 풍자는 표준국어 대사전을 보니까 남의 결점을 다른 것에 빗대어 비웃으면서 폭로하고 공격함.
그리고 이 번, 문학작품 따위에서 현실의 부정적 현상이나 모순 따위를 빗대어 비웃으면서 씀. 자, 일 번부터 얘기해보면 남의 결점을, 결점을 다른 것에 빗대어서 비웃으면서 폭로하고 공격한다. 저는 풍자라고 하면은 사실은 좀 정치적인 것을, 정치적인 어떤 뭐, 뭐 어떤 이슈들을 가져와서 그거에 대해서 뭐 웃긴 어떤 것에 대한 소재로 쓴다, 뭐 그렇게만 생각했었는데 남의 결점을 가지고 와서 그거를 비운, 비웃으면서 공격하고 폭로하는 것도 풍자라고 하는군요. 그리고 문학작품에서 이 번입니다. 문학작품 따위에서 현실의 부정적 현상이나 모순 따위를 빗대어 비웃으면서 씀. 현실의 부정적인 현상, 모순, 그런 것을 빗대어서 비웃으면서 썼다. 비웃는 거네요. 그죠? 문학작품 같은 데에서는 세상의 어떤 그런 부정적인 것들을 가져와서 비웃으면서 어떤 거에 빗대어서, 그냥 대놓고 직설적으로 한 게 아니라 빗대어서 비웃으면서 쓴 거다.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도 거의 일 번이와 비슷합니다. 어, 일 번이 문학 작품 따위에서 사회의 부정적 현상이나 인간들의 결점, 모순 등을 빗대어 비웃으면서 비판함. 네, 저는 풍자의 비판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정치 비판할 때 풍자로 한다. 뭐 그렇게 저는 항상 생각했는데, 근데 기본 의미는 남의 결점을 빗대어 비웃으면서 그 대상을 깎아내린다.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에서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우스개, 우스갯짓. 예. 우스갯짓이라는 것도 약간 뭐 남을 웃기고 즐겁게 하는 거다 생각해서 이것도 제가 같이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표준 국어 대사전을 보니까 남을 웃기려고 하는 짓, 뭐 코미디죠. 개그죠. 예. 뭐 희극, 음, 다 일맥상통하는 참 비슷비슷한 그런 뜻이네요. 남을 웃기려고 하는 짓, 우스갯짓. 예. 자, 이런 단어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촌극. 촌극이라는 말을 저도 뭐 많이는 안 들어봤지만 가끔씩, 아주 가끔씩 들어봤을 때 촌극이라고 하면은 뭔가 좀 저는 약간 촌철살인? 약간 그 촌자가 약간 그거랑 연결돼서 촌극이라고 하면은 뭔가 좀 비참하고 약간 좀 뭔가 좀 부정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찾아보니까 아니네요. 어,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는 아주 짧은 단편적인 연극이랍니다. 촌자가 이 마디 촌자에 되게 짧은 그런 거를 좀, 어, 의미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촌극이라고 하면 아주 짧은 단편적인 연극을 말을 하는 거더라고요. 음.
어, 저도 이제 뭐 유머를 하면, 유머를 이렇게 조사하다가 이 단어까지 온 게 뭐 이게 뜨더라고요. 연관으로 해가지고. 네, 그래서 한번 봤는데 아주 짧은 단편적인 연극을 촌극이라고 하는데 두 번째 뜻에 약간 유머적인 어떤 그런 게 들어가 있어요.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우발적이고 우스꽝스러운 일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뭐 이런 거죠. 우리가 자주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어이없는 촌극이 벌어졌다. 어, 약간 짧은 단편적인 연극이라는 말도 있지만 이런 우스꽝스러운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우발적이고 우스꽝스러운 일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로도 쓰는구나. 음, 저도 요, 처음 요번에 알았습니다. 어이없는 촌극이 빚어졌다. 어, 빚어졌다고 쓰는군요. 빚어졌다. 촌극이 벌어졌다. 벌어졌다라고도 쓰고. 음. 자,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을 보겠습니다. 우발적이고, 우발적이란 말이 또 나오네요. 우발적이어야 되나 봐요. 우발적이고 비상식적이어서 웃음거리가 되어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일을 비유적으로 이, 이르는 말. 뭔가 좀 예상치 못했던 그런 일이 벌어진 거다. 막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그게 우스, 우스워. 우스꽝스러워. 네. 웃음거리가 되어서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일. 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약간 깜짝. 여기 지금 예문을 보니까 약간 좀, 어, 말씀드리면 이게 약간 의미를 아는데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채플린, 찰리 채플린과 닮은 사람을, 사람을 뽑는 자리에서 진짜 채플린이 삼 위에 입상하는 촌극도 있었다. 예문이에요. 그리고 이 번 아주 짧고 단편적인 연극. 아까 표준국어 대사전의 것과 같죠. 근데 여기는 부가적인 설명이 붙어 있어요. 흔히 생활 주변의 재미나고 우스운 일을 소재로 하여 진행되며 학예회나 단체별 장기자랑에서 친목 도모를 위해 공연되기도 한다. 생활 주변의 재미나고 우스운 일을 소재로 한다. 흔히 그렇게 해서 진행되며 학예회나 단체별 장기자랑에서 친목 도모를 위해 공연되기도 한다. 음, 여기서는 이제 어떤 약간 우스운 일, 재미난 일을 소재로 해서 진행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부가로 했네요. 이렇게 되면은 촌극이라는 것이 어떤 재미있는, 재밌는 어떤, 어떤 것을 말하는 거라는 게 좀 더, 어, 이렇게 들어가죠. 이런 단어는 저도 처음 들어봤습니다. 소극. 소극이라고는 우리가 안 하잖아요. 뭐 연극이라고 하면 연극이라고 하지, 뭐 소극 보러 가자 뭐 이렇게 안 하잖아요. 소극이라는 단어가 있길래 한번 그것도 찾아봤어요. 관객을 웃기기 위하여 만든 비속한 연극. 어, 비속하다고 적었네요. 이건 표준 국어 대사전입니다.
중세 도덕극의 막간, 막간극에서 발달한 것으로 과장된 표현, 노골적인 농담, 우연성, 황당무계함 따위를 특징으로 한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소극이라는 것도 우리가 뭐, 뭐 무슨 소극장, 뭐 윤형빈 소극장 뭐 이런 거 듣잖아요. 소극장이라는 게 저는 작을, 적을 소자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적을 소자가 아니에요. 어, 작은 극장이다 뭐 이런 말이 아니네요. 이 소극이라는 말은 그 소극장의 소극 그거랑 다른 거일 수도 있겠어요. 소극장은 규모가 작은 극장이라고 해서 적을 소자, 아, 그거를, 그걸 썼네요. 그러면은 소극이랑은 다른 거네요. 음, 그러면은 이건 아예 다른 소극장에 쓰는 그 소극이랑은 다른 단어인 걸로, 예, 예, 정정하겠습니다. 그럼 관객을 웃기기 위해서 만든 비속한 연극이다. 비속하다고 왜 썼을까요? 연극이면 그냥 연극이지 웃기기 위해서 만든 연극. 왜 비속한 연극이라고 썼을까? 뭐 뒤에를 보니 중세 도덕극에서 막간극에서 발달한 것이다. 과장된 표현, 노골적인 농담, 우연성, 황당무계함 따위를 특징으로 한다. 뭔가 좀 거리에서 뭔가 좀 이렇게 음, 약간 거리 느낌이 나는, 좀 러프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터프한 느낌? 좀 거친 느낌이 나는 그런 좀 설명인데요. 비속한 연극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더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유머라는 게 있어요. 유머라는 단어가 있는데 뭐 우리가 유머러스하다 이런 것과 코미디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겹쳐 있죠. 유머라는 것을 좀, 어, 한번 찾아봤습니다. 유머는 익살스럽게 웃음을 자아내는 표현이나 요소. 익살스럽게 웃음을 자아내는 표현, 표현이나 요소다. 표현이나 요소. 이거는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입니다. 익살스럽게 유-, 웃음을 자아내는 표현이나 요소. 웃음을 만들, 이렇게 웃음을 자아내는 표현이나 요소. 웃게 만드는 요소죠. 음. 익살스럽게 웃음을 만, 이렇게 끄집어내는 그런 표현이나 요소. 그래서 누구한테 유머가 있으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들의 웃음이 나오는 거죠. 음, 그렇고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는 남을 웃기는 말이나 행동, 남을 웃기는 말이나 행동. 이건 아까 코미디와 똑같은, 음, 개그랑, 어, 비슷한 그런 그 뜻이네요. 그죠? 남을 웃기는 말이나 행동. 음, 유머. 어, 저는 유머를 찾아보면서 저는 유머랑 가장 좀 이렇게 비교를 한다고 해야 되나? 좀 비교를 할 때 저는 농담이라든지 조크, 조크라는 단어를 좀 많이 이 유머랑 어, 농담, 조크 이걸 약간 좀 약간 비교를 하면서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 농담이라는 것을 찾아보니까요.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는 실없이 놀리거나 장난으로 하는 말이라고 적혀 있어요. 약간 가볍게 느껴지지 않나요? 실없이 놀리거나, 실없이 놀리거나 장난으로 하는 말, 장난. 뭔가 좀 약간 가벼운 느낌이 좀 드는, 저는 그래요. 좀 가볍게 느껴져요. 그리고 조크를 찾아봤습니다. 조크라고 하죠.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을 찾아보니까 남을 웃기려고 하는 말이나 이야기, 장난 따위를 이르는 말. 아, 정말 많은 단어들을 어, 이 어떤 웃음, 재미 이런 것을 코미디 이런 것과 좀 맞닿아 있는 단어들을 여러 개를 살펴봤습니다. 좀 긴 시간 찾아봤는데요. 이게 공통점들은, 이 단어들의 공통점들은 다 남을 재미있게 하는 것, 뭐 내가 재밌거나 남을 재미있게 하거나 웃기는 것, 예, 이런 거라는 게 공통점, 공통 분모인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뭐 좀 나름대로 준비한다고 준비를 해봤지만 어, 어떻게 어, 이게 어떻게 들으셨을지 모르겠어요. 코미디에 대해서 접근을 하고자 뭔가 진짜로 코미디 연구소라는 어떤 이름에 음, 걸맞는 시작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그냥 코미디라는 게 아, 무작정 즐거운 거예요 하고 그냥 딱 끝나기에는 음, 고민이 좀 덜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이런 단어들과 의미들, 용어들을 좀 찾아봤는데 공통점들은 유, 남을 웃기는 것, 재미있는 것, 어떤 것들은 현실의 어떤 부조리함 같은 것도 어, 이용해서 어떤 것을 빗대어서 웃음으로 승화시키기도 했고 어, 결이 약간씩 좀 다르긴 다른 것도 있었지만 그 분모는 남을 웃기는 것, 즐겁게 하는 것, 그런 게 있었습니다.